아침에 물 한 잔 먹는 사람들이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
큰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도 몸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인데요. 평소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로 고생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아침에 물 한 잔 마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다는 여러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잠자는 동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해주고 굳어있던 소화기관과 위장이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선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끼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조기 노화를 방지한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빨리 늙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우리 몸 안의 독성들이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다행히 아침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은 이러한 독성 성분들을 몸에서 씻어준다고 합니다. 밤새 수분 부족으로 끙끙 앓던 피부 세포들을 회복시켜주기도 하죠. 특히 담배를 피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한테는 노화가 더 빨리 찾아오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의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2. 통증을 완화시킨다. 생리통 등 전날 밤부터 몸이 쑤시거나 통증이 있다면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통증의 완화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복부 근육을 풀어주고 원활한 혈액순환을 유도해 통증을 가라앉게 해줍니다.
3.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우리 몸의 온도를 높여주면서 신진대사율도 같이 증가시켜줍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평소 때보다 칼로리를 더 많이 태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물에 레몬을 하나 타서 같이 마셔주면 체지방까지 분해시켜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네요.
4. 소화 기능을 개선시킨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잠자는 동안 굳어있던 소화기관과 위장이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나 따뜻한 물은 소화 기능을 더욱 촉진시켜 음식을 별탈 없이 위에서 장으로 넘겨준다네요.
5. 혈액순환을 개선시킨다. 밤새 쌓였던 지방 성분과 독성들을 물 한 잔으로 씻겨 보내세요. 막혔던 혈액순환도 한결 원활해집니다. 따뜻한 물은 근육도 풀어주고 혈액의 산소 공급도 도와줍니다.
6. 변비를 예방한다. 장에 이상이 있을 때 변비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할 때 이러한 현상이 잘 일어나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따뜻한 물 한 잔만 마셔줘도 배변 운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물 마실 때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차가운 물보다는 약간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을 마시면 내장기관이 놀라 경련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우리가 자는 동안 산소를 싫어하는 혐기성 박테리아가 입안에서 대량으로 번식하게 되는데 이를 제거하지 않고 물을 마시게 되면 위장에 세균을 바로 전달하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치를 하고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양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전문가들은 최소한 아침에 물 마시기 전에 입을 한번 헹구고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